사월 칠일 남자 배구 국민은행 대 대한항공 챔피언 결정전 이 차전 경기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홈팀 김밥 대 원정팀 땅콩 간의 맞대결. 자, 김밥은 대한항공 원정길에서 일 패를 따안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돌아온 만큼 무엇보다 무게의 균형을 맞춰야지만 한 경기 더 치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번 경기 패하게 된다면 올 시즌 그냥 대한항공이 우승을 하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일 위와 이 위와 정규리그 일, 이 위 간의 대결로 챔프전이 이루어졌습니다. 과연 김밥 케이타의 힘을 앞세워서 반격, 대반격에 나설 수 있을 것인가? 원정팀 대한항공 같은 경우 일 승을 먼저 차지했습니다. 깔끔한 활약을 보여줬어요. 정석이었습니다. 배구의 정석이 뭔지를 또 한번 보여줬고 무엇보다 삼각편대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정지석, 링컨, 곽승석 이 라인업에서 짱짱한 활약이 이어졌는 만큼 팀 분위기는 쭉쭉쭉 올라가 있는 상황. 과연 비행기가 자, 상승 기류를 뚫으면서 해외여행까지 날아갈 수 있을 정도로 챔프전 다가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김밥이 무게의 균형을 맞추면서 어디 어디 올라가냐 내려와라 내려와라 아직 한 경기 남았다 소리를 지를 것인가. 양팀 선수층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김밥, 무엇보다 케이타 선수가 흥이 나야 됩니다. 지난 경기 케이타를 뛰게 하다가 지금 잠깐 빼고 뭐 이런 상황까지 왔어요. 이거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 케이타는 팀의 핵심이고 케이타 원맨 팀이라고 보면 되는 김밥 주전 선수들, 국내 선수들이 대한항공과 비교를 한다면은 스쿼드 자체가 좀 딸립니다. 무엇보다 김정호 선수라든가 박진우, 김홍정, 한성정까지 고르게 지금 뭐 활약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케이비의 손에는 황택의와 케이타가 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케이타 선수가 빠르게 컨디션 잡고 지금 팀을 이끌듯이 해줘야 됩니다. 지금 한창 물 올랐을 때 활약이 아니라고 하면은 대한항공 잡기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황택의 선수가 좀 더 공격의 다양성을 만들어갈 필요가 있고 선수들 자체가 일 패를 안긴 했지만 아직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 챔피언 자리 물 건너간 거 아니에요. 무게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는 김밥. 반면 원정팀 대한항공 짝짝짝 맞아 떨어집니다. 곽승석, 정지석, 그리고 여기에 링컨, 이 삼각편대가 정말 좋은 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 초반에는 힘들게 시작했지만 정지석 선수가 반성하는 마음으로 지금 복귀를 하면서 팀 성적도 쭉쭉쭉 올라간 대한항공. 과연 이번 경기 김규민이라든가 진성대 센터라인에서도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티키타카가 맞아 떨어지고 있으니까 쉽게 일 승 가지고 왔고, 과연 이번 경기 챔프전 이 차전에서 그냥 심하이 치고 여기까지 하자 소리를 지를 것인가, 아니면 김밥이 무게의 균형을 맞추면서 챔프전 한 번 더 치러야 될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대한항공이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김밥은 조금 아쉬웠던 대목이 일 세트를 가지고 왔지만 이, 삼, 사 세트 클러치 상황에서 해결 능력이 떨어졌다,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김밥의 본인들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서브 에이스가 제대로 터지지 않았고 역공을 맞았습니다. 역풍을 맞았어. 대한항공에게 서브 에이스 여섯 방 허용하면서 전체적으로 그냥 쓰러져 버렸다. 김밥 옆구리가 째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격 성공률 자체가 오십구 대 사십칠로 김밥이 많이 밀렸고 무엇보다 공격 차단 또한 많이 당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케이타 선수의 폼이 떨어지고 흥이 떨어지다 보니까 선수들 자체 전반적으로 팀 분위기가 축 처진 분위기를 보여줬고, 반면 땅콩 같은 경우 이 삼각편대가 짱짱하게 티키타카 잘 돌아가다 보니까 팀 분위기는 쭉쭉쭉 올라왔습니다. 상반된 분위기는 하지만 홈 어웨이가 바뀌었습니다. 자, 김밥 다시 한번 분발이 필요한 상황, 선수들 파이팅 한번 해야 됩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 선수들 스쿼드가 뚜, 두껍지 않다고 하면은 김밥 선수들 한 번이라도 더 뛰고 속임수, 페인팅, 블로킹 가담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 박기자 지금 목에서 피가 나올 것 같아요. 김밥 박기자의 염원을 담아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챔프전 이 차전 경기 무게 균형을 맞춰줄 것인가, 아니면 축하 빵빠레 빵빠라빵 터뜨릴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김밥의 키 플레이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케이타와 황택의 선수를 뽑아봤고, 케이타 선수 범실 개수는 적어요. 하지만 서브 에이스라든가 본인이 높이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킹 가담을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득점에 있어서 나쁘지 않은 활약을 보여줬고 흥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이 선수는 흥이 올라가지고 춤도 추고 지금 뭐 상대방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세레모니 화끈하게 해줘야 되는 상황. 여기에 김종호라든가 김홍정, 박진우, 한성정 뒤를 좀 잘 받쳐줄 필요가 있습니다. 황택의 선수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이 선수들 공격의 다양성을 좀 풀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센터진에서 좀 더 블로킹 가담 잘해줘야 되고, 안방에서 지금 이번에 패하게 되면 챔프전 끝나는 겁니다. 김밥은 바로 짐 싸고 이번 시즌 끝이에요. 자, 끝내긴 싫을 겁니다. 안방에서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고, 케이타 선수를 필두로 해서 김종호, 김홍정, 박진우, 한성정까지 고르게 파이팅 한번 외쳐드리겠습니다. 김밥 파이팅! 반면 원정팀 땅콩, 자, 더 이상 경기하기 싫다, 여기까지 하자, 이렇게 말하고 싶을 겁니다. 자, 무엇보다 키 플레이어로 정지석과 진성태 선수를 뽑아봤고, 정지석 선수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여자친구 공, 배구공은 안 때리고 여자친구 기싸대기를 때리다가 지금 뭐 선수 생명 끝날 뻔했지만 대한항공이 안아줬다. 자, 정지석이 돌아오고 나서는 팀 성적 쭉쭉쭉 올라왔고 삼각편대 또한 짱짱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링컨 선수가 지금 십, 삼십일 득점에 서브에이스 한 개, 블로킹 한 개, 범실이 열한 개긴 하지만 컨디션 떨어지면 언제든 투입 준비가 마치 임동혁 선수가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 그만큼 선수층의 두께가 장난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지석 선수 서브에이스 두 방 올려주고 공격에서 십이 득점 깔끔한 활약, 블로킹까지 가담해주니 이런 효자는 없다. 그리고 센터진의 진성태 선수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자, 챔프전 일 차전 거의 엠브이피급 활약을 해줬다. 상대의 공격을 네 차례 블로킹을 잡아내면서 본인이 왜 진성태인가, 내가 왜 센터인가, 센터의 정석을 한번 보여줬다. 여기에 김규민 선수까지 질세라 블로킹 두 개 잡아주고 서브 에이스까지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 선수 선수가 얼마나 기분 좋게 볼을 토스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공격의 정석, 공격수들이 점수를 대량으로 뽑아주고 센터진에서 알토란 같은 점수를 뽑아준 대한항공. 과연 이번 경기 원정길이긴 하나 빠르게 끝내고 축포 빵빵 터뜨리고 싶을 겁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승자는 누가 될 것이며 플레이오프가 아닌 챔프전 이 차전 경기에서 끝이 날 것인가 삼 차전까지 갈 것인가, 박기자 알고 있습니다. 정답을 알고 있어 보면 됩니다. 박기자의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대한항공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스쿼드에서 이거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경험치의 차이도 많이 나는 상황이고 정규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케이타가 있긴 하지만 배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두꺼운 선수층을 가지고 있는 땅콩, 여기에 분위기 또한 극렬하게 차이가 날아, 나고 있습니다. 자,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열심히 날아오르고 있기 때문에 상승기로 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선수들 바싹 긴장하고 나올 땅콩에게 한 표를 줬고, 하지만 김밥 여기에서 끝나면 나가리다. 그렇기에 이 경기 또한 핸디 언오버 보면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일반 승패보다 핸디 언오버가 쉽게 접근될 수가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박기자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